나. 나는 그게 소원이니까. 난 그게 소원이야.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. 연애하는 게 소원인데 나는? 저 연애하고 싶어요. 저 연애하고 싶어요. 구독자인데. 인성보소? 구독자 태워 죽이는 클래스? 인성보소? 아, 이제 덥네. 자켓 벗어야겠네. 오늘 사진 찍으려고 이쁜 옷 입고 와갖고 기름 냄새 날까봐 위에 자켓 입었는데 벗어야겠다. 구독자 태워 죽이는 클래스. 인성 어쩔? 어쩔 티비. 미스케 형은 진짜 애가 이제 내년이면 스무 살이니까 편하겠다. 어디 주말에 놀러 갈 필요도 없고. 칠십육. 달동형 받아라! 길었네. 그니까 혼자서 잘 놀잖아. 여친이 있다고요? 고삼인데? 전에 누구였지? 구독자 중에 여친 집에 놀러 왔다고 한 형 있었는데 누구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그게 누구였죠? 요즘에 잘 안 오시던데 그 형님. 아, 미친놈? 졌다. 이번 판 큰일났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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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와트 형님은 아니고 안칠구 형, 안칠구 형님인 것 같은데. 근데 그 형님 요즘 안 오셔. 인천에서 저거 하시는 분, 자동차 정비업소 하시는 분인데 그 형님 요즘 안 오시더라고요. 얼마 전에 코로나 걸려갖고 며칠 고생해서 못 왔다고는 한번 오셨는데. 아, 티, 니트티 벗고 자켓 입어야겠다. 어, 덥다. 아, 오늘 너무 뿌해서 사진 찍으러 못 갔어. 아, 씨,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. 바람이.
역풍 불면 안 돼? 달동령 각 없어요. 위스키 형만 살면 돼. 말해봐. 오메, 저분 가차 없으시네. 쏘시는 게 요렇게 써야겠다. 이만큼. 아, 따판인데? <clears throat> 따판은 목숨 걸고 이겨야 되는데. 왜요? 뭐. 아, 맞다. 왜? 와, 이게 역턴이 들어가? 아, 뭐 대단한 일이라고. 깜짝 놀랐잖아. 똥 싸러 또 간다는 줄 알고. 번대 맞지? 아싸! 나도 위스키 형네 가고 싶다. 가서 얼마나 잘 사나 보고 싶다. 부자집, 부자집 한번 가보고 싶다. 부자집. 부자집 가고 싶다. 어메! 어? 메테오 맞고 죽었네? 오예. 나 이길 거야. 아, 기네. 우후! 이겼쥬? 잠시만요.